어, 지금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로 다니고 있고, 내리막길이라서 기아는 중립으로 지금 다 나가고 있습니다. 어, 속리산 옥천군 뭐 대청로라고 하는데요. 국도인데도 아주 좋고, 어, 록스타는 칠십이 마력이라고 제원에 나와 있는데 실상 체감상으로 한 오, 육십 마력 정도 되는 느낌이고요. 물론 불안자 조정을 하기에 따라서 에, 힘이 좀 상대적으로 세질 수도 있고 낮아질 수도 있고 합니다. 승차감은 지금 카메라가 막 흔들리는 거 보면 알듯이 지금 오 단 넣어야겠네. 지금 오르막길 나옵니다. 승차감은 그냥 트럭입니다. 완전 뭐 트럭 중에서도 코란도 스포츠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되고 진짜 트럭 앞뒤 전부 다 앞바퀴 뒷바퀴 쿠션이 다 뭐지? 판스프링이기 때문에 지금 오르막길에서도 요령이 있어요. 힘이 약한 차들은 대체 공통적으로 탄력을 잘 받아야 되기 때문에 계산을 하고 올라가야 됩니다. 오르막길에 미리 가속을 하고 올라가야겠죠. 그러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지금 뭐 팔십 킬로미터에 이천 알피엠이 조금 넘어갔고요. 엔진 한번 완보링 한 엔진이고요. 완보링 한번 하면은 어, 새 엔진을 얹은 거랑 똑같으니까. 그래서 그냥 언제나 이 이 점 이 마그마 엔진 자체가 어, 열에 약한 문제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수온계를 하나 더 장착하고 뭐 냉각계통도 좀 보강할 생각입니다. 현재는 냉각계통 순정이고요. 바늘이 수온계 눈금이 지금 한 칸 정도 올라가 있습니다. 한 백 킬로미터나 고속주행 계속하면 한 한 칸 정도가 정상입니다. 지금 현재 록스타 동호회를 가기 위해서 어, 경북 성주, 상주인가 성주인가? 상주 같습니다. 상주로 가는 길입니다. 국도로, 대전선은 국도로 가도 뭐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리고 내내 아마 국도가 이런 국도로 나올 거기 때문에 록스타는 백 킬로미터로 주행하는 것보다 팔십으로 정속 주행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국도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.
이 차는 구십칠 년에 신차 구입을 한 거고요. 그때 당시 밴으로 어, 팔백팔십만 원 주고 샀습니다. 팔백팔십에 에어컨, 파워 스티어링 다 합치면 거의 천만 원 약간 넘더라고요. 천만 원하고 한 오십만 원 더 나왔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앞에 공사 구간이 있는데 잠깐 카메라가 흔-, 더 흔-, 심하게 흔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, 지금. 보다시피 차 안에서 이렇게 말을 하려면은 목소리 톤이 커집니다. 저도 모르게. 이 차는 특히 그래요. 승용차는 좀 그런 경향이 덜한데 훨씬. 이 차는 카메라 삼각대를 고정해놔도 흔들립니다. 이렇게 카메라가. 지금 현재 잠깐 손에 들고 있는 거긴 한데요. 한 칠십 킬로미터, 내비상으로 육십사 킬로미터. 아, 공사 구간이라 잠깐 끊었다가.